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올스타 타워 디펜스고요. 정말 또 오랜만에 <laughs> 돌아왔습니다. 제가 아마 마지막으로 올타디 했던 게 전에 루피 만들고, 그리고 스타더스트에서 브로리 뽑고, 그리고 이치고 호라 모드 만들고, 딱 여기까지가 아마 저번에 마지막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때 마지막 레벨이 58이었는데 현재 67로 제가 조금이지만 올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할 거냐, 내가 별 패스를 봤는데 내가 이거 현질을 하긴 했잖아 얘들아. 근데 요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알지? 이걸 이미 현질을 했는데 이왕 한 거 100렙까지 <laughs> 찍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알죠 여러분들? 이런 거 뜸들이지 마라. 바로 그냥 한 번, 두 번. 야 얘들아, 근데 마지막 사업은 이거 다 사기에는 좀 그런데 그냥 레벨업 하는 게 낫나? 일단 이거 좀 다 받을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96까지 찍었고 172시간 남은 건가? 그러면은 아이 모르겠다 얘들아, 그냥 현질로 다 사버려. <laughs> 레벨 106 달성. 야, 끝났다. 야, 근데 이거 100 이후에 뭐 없지 얘들아? 하지만 106 뭔가 멋있잖아. <laughs> 레벨 106 달성한 사나이 어떤가요? 괜찮나요? 그래서 여기 이 뚱부를 진화를 시켜주게 되면은, 뭐야, 진화 못 시킴? 어? 아, 내가 끼고 있어서 그렇구나. 빼주고, 뚱부 진화시키면 와우, 뿌키드 끝났다 얘들아. <laughs> 야, 7성인데? 자, 다음에 우리 베지터씨 진화시키게 되면은, 야, 끝났는데? 슈퍼 사이어인 3 손오공과 베지터 슈퍼 사이어인 2 천사 모드. 야, 근데 무슨 시작 가격이 50K죠? 얘는 15K고. 야, 왜 이렇게 비싸냐 이 친구들. 뭐야, 심지어 베지터는 blessing이 있네요. 한번 껴볼까요? 이거 나랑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이건 내 캐릭터요. 너 딱 들어와. 부는 왜 blessing이 없지? 이건 조금 아쉽고. 이건 뭐야 얘들아? 응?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올스타 타워 디펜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두 친구도 보고 싶어가지고 무한모드를 가는 게, 야, 탄지로다. 야, 나 탄지로 뽑아야 돼. 왜냐면은 지금 탄지로가 좀 필요해요. 스타더스트 탄지로 진화시키려면은 탄지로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없단 말이야. 지금 딱 탄지로 나온 타이밍 이때를 노려서 뽑아줘야 된다는 말이죠 여러분들. 자, 그럴 때를 대비해서 보석을 좀 모아왔는데 아주 좋고. 자, 뽑아봅시다. 근데 못 뽑네요. Oh my god. 어우, 깜짝 놀랐네. 가방 열어주면 되지. 됐어 됐어. 탄지로 좀 뽑아봅시다. 한 마리도 안 떴고, 한 마리도 안 떴고, <laughs> 한 마리도 안 떴고, 한 마리도 안 떴고. 아, 진짜 나 이거 운이 왜 이렇게 없죠? 한 마리도 안 떴고. <laughs> 이번에 확정 아니야 얘들아? 아, 이거 확정 때 뽑는 거 좀 자존심 상하는데. 한 마리 떴고. <laughs> 아, 한 마리만 더. 아, 제발 이제 나와주세요. 좀 그만 뽑읍시다. 한 마리도 안 떴고. 과연 이번에는, 아, 그렇지!
타즈로 3마리 다 먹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 세계 가서 얻어야 된다던데 여러분들. 제가 갈라면 한참 멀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별 패스가 원래 만렙이 딱 100까지밖에 없는 거야? 야 얘들아 이거 뭐냐? 야, 현질 캐릭터가 따로 있어? 빅맘 아니야 빅맘? 아니 현질 캐가 있으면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궁금한데 일단은 좀만 기다려보자. 일단 진격의 거인 세상만 좀 깬 다음에 여러분들 뚱부랑 이 베지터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얼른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생긴 거는 기가 막히게 생겼구만 얘네 둘. 아니 키드부 진짜 멋있는데? 아 이거 빨리 가서 소환해보고 싶다. 아 이거 <laughs> 그냥 레이드 가서 쟤네들부터 보고 올까? 스토리는 천천히 미뤄도 되니까. 근데 내가 쟤네를 소환을 해도 강화할 수 있는 <laughs> 돈이 뭐일까 얘들아? 내가 지금 부르마밖에 없어가지고. 어? 야 얘는 뭐냐? 나 얘도 진화시킬 수 있는데? <laughs> 어 뭐야? 나 이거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지만 나이스. 그치, 아까 무슨 십자가 모양 같은 거 얘 진화시킬 때 쓰는 거였구나. 야 blessing도 있어? 껴볼까? 우와 야 용가리 뭐야 이거. 끝났다 얘들아. <laughs> 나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야 밑에 마법진도 깔리네. 호호 이거 멋있는데? 거의 뭐 드래곤볼인데요? 아니 그럼 얘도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소환하는데 넌 얼마니? 500원! 오케이 오케이. 만족스럽고. 일단 마법사부터 한번 볼까요? 야 얘는 판매가 안 돼? 어 뭐야 이거? 야 뭔 뱀이 나오냐? 우와 야 문을 열어가지고. 오 뭐야 오로치마루 아니야? <laughs> 제가 이 캐릭터가 어디 나오는 캐릭터인지 몰라가지고 얘들아. 근데 스턴 먹는다? 어? 스턴? 어? 아니 스턴 좀 괜찮은 듯? 자 이 친구 첫 번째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5K고요. 강화를 하게 되면 뭐야? 야 뭔 쪽제비가 나와가지고 <laughs> 공격을 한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소환 소리야? 야 기가 막힌데? 야 쪽제비를 또 강화를 할 수가 있네? 이게 뭐냐 이거? 한탱구 캐릭터처럼 요렇게 소환수를 소환을 하는 캐릭터야? 아하 이해를 해버렸어요. 아니 스턴에 몬스터 소환에, 아 너무 괜찮은데? 자 다음 강화를 하면 다음 몬스터가 나오는데? 넌 뭐냐? 이 친구가 그러면은 요괴를 좀 불러내는 그런 친구라는 거지? 아 다음 강화하면 뭘 불러내진 않네요. 야 그 다음은 90K인데? 나 돈이 없어요. <laughs> 아 이거 빨리 100렙 찍어가지고 저기 이세계 가가지고 스피드웨건을 사던가 해야지. 아니면은 호시노 아이 운 좋아서 뽑아버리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강화를 해볼까요 이 친구? 야 쪽제비야 그만 잡아봐. 너가 잡으니까 얘 공격을 못 보겠잖니? 아니 쪽제비 공속 왜 이렇게 빨라 얘들아? 0.1초인데? <laughs> 잠깐만. 아니 우리 데스윙크 친구보다 공속이 더 빨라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 자 다음 강화 해주게 되면은 야 뭔 스킬이 하나 생겼는데? 이건 뭐냐? 와 뭐야 용가리가. <gasps> 야 우와 야 스턴까지 매기면서 용으로 공격하면서 쪽제비가 앞에서 공격까지 해줘버린다. 이거 뭐야? 야 25M 여우가 걸어오는데? 너 뭐야? 왜 이거 약간 쿠우라 그런 거 아니야? 어?
야, 여우 걸어온다. 몸통 박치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맞아? 야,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야, 마인부야, 너한테 아무런 기회가 안 오겠구나. <laughs> 아니, 마인부도 봐주려고 여기 대기시켜놓고 있는데 부호한테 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얘 끝나고 다음 판에 마인부를 보든가 해야 되겠다, 얘들아. 야, 근데 얘 생긴 거 좀 무섭다. 약간 진격의 거인의 짐승형 거인 닮았네요. <laughs> 야, 진해 친구들 왔다. 진해 너무 징그럽고. <laughs> 이제 슬슬 뚫리겠지, 얘들아? 그렇지, 뚫린다, 뚫린다. 뭐야? 야, 진해 손에서 정리되는데? <laughs> 애들이 지나가질 못해요. 지나가다가 우리 진해가 그냥 몸통 박치기 한 방이면 그냥 가버리는디? 그렇지, 그렇지. 이제 뚫리는구만. 지나가고, 지나가고. 자, 이쯤에서 마인부 한번 보려고 하는데 뭐냐 이거? 아니, 화면이 아예 가려져가지고 뭐가 보이지가 않아요. 야, 마인부야, 다음 기술로 바꿔봐. 이거 뭐냐 이거? 마인부 스킬은 뭔 스킬이지? 캔디빔인데? 얘네 사탕으로 만들어버리는 건가? 우와, 야. 자, 마인부 스킬 바뀌었고요. 무슨 유성 마냥 떨어지는데? 다음 스킬? 야, 마인부 진짜 멋있다. 우와. 야, 근데 데미지가 지금 좀 약한디? 자, 마지막 풀강까지 바로 해줍시다. 새로운 스킬. 슬립? 잠드나, 그러면? 스킬 쓰면? 아, 근데 이제 슬슬 뚫려가지고 여기까지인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스킬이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잠들면 뭐 되는 건가? 아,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드디어 뚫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얘 왜 안 뚫림? 왜지? 분명 뭔가 마인부나 걔네 스킬 중에 하나인가? 설마 마인부 스킬이 그런 건가 이거? 오랫동안 버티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오래 버텨? 이제 슬슬 체력이 깎이고 있어. 보여, 보여, 보여. 진짜 얼마 안 남은 듯? 끝났나? 오케이! 와우, 보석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베지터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레벨도 69 됐어. 너무 좋고. 아니, 베지터는 내가 풀강 할 수 있을까 얘들아? 자, 여러분들 이번 판에 우리 베지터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지터 소환해 주고요. 우와, 멋있다 얘들아. 이야, 근데 약간 에너지파에 검정색까지 섞여있는 느낌? 일단은 손오공이 공격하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래, 손오공이하고 베지터는 지금 구경 중이에요. 근데 일단 다음 강화하려면 200K가 들어가서, 오케이, 200K 강화. 다음 강화가 300K. 그때 스킬이 바뀌네요. 다음 강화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300K 모였고 강화하게 되면은 베지터 기술로 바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야, 잠깐만, 야, 둘이 공격하는 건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손오공이 쏘고 위에서 베지터가 터트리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얘들아? 어렵네, 어려워 이거 참. 야, 그 다음 강화가 1M인데 얘들아? 나 얘 강화 다 못 해줄 것 같은데? <laughs> 야, 그러면 야, 부우야, 너 같이 해. 이렇게 된 거 부우랑 같이 합시다. 야, 근데 부우는 <laughs> 너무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뭐 보여야 뭐 하지. <laughs> 야, 부우야, 너 너무 정신이 없다. 빨리 다음 스킬로 바꾸자. 그렇지, 그렇지. 부우는 그나마 이제 다음 스킬로 바꿨을 때가 볼만하다. 아, 손을 위로 날려가지고 여러 군데로 약간 터트리는 느낌인데, 아, 이게 확실히 이펙트가 좋다. 근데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둘이 잘 막는 모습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이 베지터랑 손오공 마지막 기술이 궁금한데 강화 비용이 너무 비싸요. <laughs> 야, 그리고 마인부가 범위가 기가 막히네, 얘들아. 아니, 범위가 엄청 넓어요. 뭐야? 야, 로블록스야! 아하, 알았다. 지금 마인부와 손오공이 만나버렸기 때문에 로블록스가 터져버렸다. 기가 막혔다. <laughs> 아무래도 쟤네들 제대로 보려면은 좀 100렙을 찍고 이 세계를 가서 호시노 아이를 어떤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끄럼! 끝!